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저희 고추가 드디어 싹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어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왜, 뭐 이거?
고추씨를 파종한 지 10일 좀 지나서 한 11일, 12일째 싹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 책에 보면은 고추씨의 발아 온도가 제 기억으로는 28도였던 걸로 생각돼요. 그 28도 저온이라고 하면은 보통 한 4일, 3, 4일이면 나온다고 하는데, 저희는 지금 보다시피 비닐하우스 안에 스티로폼 박스에 파종을 했는데 밑에 열선도 없고 그냥 비닐 덮고 이불만 덮어줬더니 아무래도 온도가 그만큼 오르지 않아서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통상 이제 동네 분들도 보면은 고추씨를 먼저 좀 발아를 시키기 위해서 방 안에서 이제 고추씨를 뿌려서 보일러 틀면은 방바닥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방 안에서 이제 싹을 틔워서 옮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방 안에서 틔울 경우에도 한 4, 5일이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비닐하우스에다가 이제 직접 할 경우에는 아마도 밑에 열선을 까는 게 맞겠죠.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런 조치 없이 그냥 했더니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한 10일 좀 더 걸렸고요. 자, 막 흙 뿌렸더니 지금 막 이렇게 났죠. 이제 막 올라왔어요. 포트에 하나하나 씨 뿌려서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키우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당연하겠죠. 또 여하튼 <laughs> 저희는 그냥 흙 뿌렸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지금 나온 상태고요. 여기서 한 2, 3주 정도 키우면은 싹이 이제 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더 클 거예요. 잎도 이제 2개에서 한 4개 정도 나오고, 그럼 그때 이제 포트에다가 다시 옮겨주게 되는데, 이제 저희는 이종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작년 영상을 한번 찾아봤더니 3월 초쯤, 늘 3월 초쯤에 이종을 했더라고요. 지금 2월 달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2, 3주 더 키워서 포트에 이종하고, 거기에서 이제 3, 4, 5, 한 두 달? 두 달 정도 더 키워서 5월 초, 4월 말에서 5월 초쯤에 봄밭에 정식할 예정입니다. 싹이 나오기 전에는 저희가 위에 그냥 스티로폼 박스 위에다가 비닐 덮고, 그리고 옆에 요 이불, 솜이불인가 저게? 하여튼 이불 덮고 했는데요. 싹이 나오면서 이제 싹이 눌리거나 꺾이면 안 되니까 저런 폴대, 저 이름이 있던데, 저 폴대를 설치하고 그 위에 이제 비닐 덮고 이불을 덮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판 내부 할 때야, 내부 할 때.
내부 할 때? 아니, 저게 실은 농자재 마트 판매하는 데 가면 팔아요. 거기서 저희가 저거 20개 한 묶음에 한 4, 5만 원 주고 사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거기 뭐라고 써있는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내부 뭐였는데?
그리고 우리가 고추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은 고추는 지온이 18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냉해를 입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지온계를 마련해서 한번 꽂아놔 봤거든요.
비닐이 갖고.
지금 지온이 20도예요. 지금 낮이라 해가 엄청 뜨겁기 때문에 20도인데 아침에 제가 와서 보면은 한 요즘 날씨로 보면은 지온이 한 10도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밑에다가 열선을 깔아주지 않고 그냥 이제 육묘를 한다고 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약하게라도 저온장애를 입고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온장애를 입게 되면은 이제 뿌리가 제 역할을 잘 못하고 나중에 봄밭에 나갔을 적에도 웃자라거나 이제 여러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종해서 육묘할 적에는 바닥에 열선을 깔았으면 좋겠는데 저와 달리 남편은 거기에 대해서 별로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저희 동네에 열선 깔고 하는 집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주변에서 안 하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별로 심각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 열선을 안 깔아도 되긴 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전부 다 미약하게나마 저온 장애를 입고 나간다고 봐요. 근데 뭐 그래도 크기는 크니까요. 뭐 수확량이 좀 떨어질지는 모르지만 여하튼 그렇습니다.
이거를 끌고,
옆으로?
이쪽 옆으로 밟아도 돼. 어휴, 그냥.
아이고, 뭐 동을 하나 끼는 게 낫지 않아요?
무게가 장난 아닌데? 아우!
하우스 폴대나 그런 거 지금 가능해요.
엄청 무겁다, 잉.
이쪽으로 와봐. 가린다.
잠깐만. 잠깐 있어봐. 잡아봐.
그래, 하우스 폴대를 꽂아서 여기다가 얹어놓으면 되잖아.
아, 잡아봐. 그렇지. 하우스 볼 때 큰 거 같다가, 에?
응.
당신 역시 머리가 좋아. 이렇게.
무거운데? 내가 킬까?
껴봐. 아, 조심해. 응, 끌어. 어디, 저기서 남아, 1.5m 남게. 바닥에 쭉 가릴 거니까. 오케이. 어우, 정전기가 빡빡 오겠는데. 됐어. 뒤가 일로 가나?
너 붙었다 가운데.
아, 일단 가봐.
고추가 이제 점점 키가 커질 거기 때문에 폴대를 설치하고 비닐을 이렇게 덮어줬어요. 그리고 안에
오, 좀 이거 나 진짜.
온도계, 그리고 지온계, 예, 온도계, 지온계까지 저렇게 부착해줬고요. 아우, 지금 뭐야, 지금 2월달인데 비닐하우스는 벌써 30도예요. 아우, 더워 죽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낮에 해가 지금 쨍쨍하게 있고 온도가 너무 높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놓고 이따가 한 2시 반이나 3시쯤에 닫으면 돼.
예,
해가 완전 지기 전에 닫아놓는다고. 너무 뜨겁다.
이게 온도계 수시로 보면서 확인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너무 어린 모라 까딱하면은 <laughs> 찬바람에 갈 수가 있어서. 근데 지금은 저희가 점심 먹고 나와봤더니 안에 온도가 뭐 30 몇 도 이상으로 올라가서 잠깐 창문만 좀 열어준 상태고요. 좀 이따가 바로 닫아주려고요. 그리고 이제 해지기 직전에 이렇게 비닐 씌운 상태에서 저 옆에 이불 있는데 이불 덮어주고 해서 이종할 때까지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고추싹 나온 거 한번 보여드렸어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